네, 저는 지금 창덕궁 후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천지사방의 여름숲과 매미소리로 가득한 숲길을 천천히 걸어 당도한 이곳이 창덕궁 후원의 첫 번째 중심정원 부용지입니다. 그 옛날 왕가의 사람들이 이용하던 곳으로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학문과 교육을 하던 왕의 정원이었습니다. 300평 넓이의 사각형 연못, 이 부용지를 중심으로 여러 건물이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타이거입니다. 오늘 저는 창덕궁 맨 북쪽 끝에 있는 후원에 들어왔습니다. 옛날에는 여기 비원이라 그랬지요. 네. 너무나 아름다운 곳을 지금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해설하시는 분이 계셔갖고 이 해설하는 분과 함께 다녀야 됩니다. 자, 제가 이 부용지를 제 뒤쪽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부용지엔 한여름 초록빛 연잎이 가득가득 담겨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편으로 연잎 가득한 부용지에 마치 한 송이 꽃이 핀 듯한 부용정입니다. 정말 그렇지요? 연꽃 한 송이가 피어 있는 듯 그렇게 보입니다. 자, 다시 건너편으로 향해 볼까요? 저 멀리 언덕 위로 주합루가 이 부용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합루 1층은요, 왕실 문수와 서책을 보관했던 규장각이었고요. 또 건물 왼편의 서양각은 왕실 도서관 용도로 쓰였습니다.
부용지 안에 초록초록 연잎이 이렇게 가득합니다. 네, 저쪽 건너편 누각이 하나 보이죠? 그건 사정기 비각입니다. 자, 부용정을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네, 이곳 건물 하나하나는 그 자체로 특색 있고 아름답지만 서로 어우러지면서 풍경이 되는 절묘한 그런 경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오른쪽 편의 건물은 여러 행사가 치러지던 영화당입니다. 자, 부용정으로 좀 더 가까이 있어 한번 볼까요? 네, 부용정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정면 5칸, 측면 4칸, 배면 3칸으로 되어 있는 열십자 모양의 정자입니다. 배면 한 칸은 연못에 석주로 세워서 수중누각이 되게 하였습니다. 네, 참고로 부용정에서의 제일 멋진 경치는요, 부용정 실내에 앉아서 반대편 주합루 방향으로 문을 열고 부용지와 함께 주합루 쪽을 바라보는 것이라 했습니다. 네, 영화당은 동쪽으로는 춘당대 마당을, 그리고 서쪽으로는 부용지를 마주하면서 앞뒤에 이 툇마루를 둔 그런 특이한 형태의 건물입니다. 여기 영화당 앞쪽 편 그 마당에서는요, 옛날에 임금님이 함께하는 과거 시험이 치러지기도 했고요. 그리고 여러 행사가 치러지던 장소이기도 했답니다. 네, 바로 저렇게 서쪽으로는 부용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건너편 사정기 비각엔요, 부용지를 만들게 된 배경과 과정이 새겨져 있는 비가 있다고 합니다. 네, 부용정 다시 이렇게 바라봅니다. 네, 저 부용지 한가운데는요, 소나무 한 그루가 있는 둥근 섬이 하나 있는데, 이 사각형 연못은 땅을 상징하고 중간에 그 둥근 섬은 하늘을 의미한다고 그럽니다. 자, 여기는 주합루 쪽 언덕 아래 그 취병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조선시대 독특한 조경기법의 하나로 병풍처럼 만들어진 울타리입니다. 취병에 대한 설명이죠.
예, 내부가 보이는 것을 막아주는 가림막 역할과 공간을 분할하는 담의 기능을 하면서 그 공간의 아늑함을 만들어서 생기가 있게 하는 그런 아름다움을 만들어낸다. 그런 설명입니다. 자, 주합루 쪽으로 오르기 위한 문입니다. 어수문이라고 합니다. 왕과 신하를 물과 물고기로 비유했다는데요. 근데 이 작은 문은 신하들이 이용을 했고, 그리고 이 중간 문은 왕이 드나드는 문입니다. 예. 이 부용지의 물고기가 현명한 물을 만나 어룡이 되어 하늘로 오르는 인재등용의 등용문이라고 그러네요. 네. 주합루는요, 1층은 왕실의 도서를 보관하는 규장각이고 2층은 열람실이었는데 이 열람실을 주합루라고 합니다. 요즘은 이 건물 전체를 주합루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하지요. 주합루는요, 1776년 정조가 즉위한 해에 완성한 건물로 젊은 학자들이 밤낮으로 학문 정진에 매달렸다고 합니다. 이 장면은 부용지 연못에 물이 들어오는 흡수구입니다. 흡수구는 이무기 형상으로 되어 있죠. 네. 저 위쪽 북악산 줄기에서부터 흘러온 맑은 물이 끊임없이 부용지에 물을 공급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합루 영화당이 있는 창덕궁 후원 첫 번째 중심정원인 부용지를 벗어나서 두 번째 영역인 애련지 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금마문이라는 현판이 보이시죠? 이 금마문을 통과하면요, 왼쪽으로 의두함이 보입니다. 네. 자세히 보면 기요헌이라는 현판이 붙어 있지만 바로 옆에 작은 집 운경거와 함께 의두함이라고 이름합니다.
순조의 아들 효명세자가 독서를 즐겼던 곳으로 많은 책들이 있었던 곳으로 유명합니다. 우리는 흔히 조선 후기 르네상스를 이끌어 나간 분으로 효명세자의 할아버지 정조대왕을 말합니다. 효명세자는 정조의 뜻을 이어받아 왕권 강화와 세도정치 타파를 도모하고 인재를 고루 등용하여 이상국가를 실현코자 했지요. 순조의 장남 효명세자는 아주 총명하고 인품이 훌륭해서 19세부터 대리청정을 펼치면서 뛰어난 군주로서의 역량을 보였지만 안타깝게도 22세의 젊은 나이에 절명합니다. 만약 효명세자가 단명하지 않고 오래 살아서 왕위에 등극했다면 아마도 조선 후기 영조와 정조가 이룬 황금기를 더 연장하는 그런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을 것이라는 역사가들의 평이 있습니다. 자, 임금의 건강과 장수를 빌었다는 불로문을 지나면 또 연으로 가득 찬 애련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연꽃을 특히 좋아했던 숙종이 이 애련정이라는 정자를 이곳 애련지에 지었다 해서 유명합니다. 연꽃이 언제 피죠? 연꽃 필 때 여기에 왔더라면 정말 아름다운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의두함이 보이고요. 그리고 다시 불로문이 저렇게 보입니다. 네, 주위의 그 숲과 함께 정말 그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애련정을 배경으로 해서 제가 포즈를 잡았습니다. 네, 한 마리 새가 살포시 내려와 앉은 그런 느낌이죠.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네, 애련정입니다. 네. 자, 애련지를 지나서 다시 또 더 북쪽으로, 안쪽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네. 아, 주위에 녹음이 너무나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네. 자, 제 옷 붉은색하고도 잘 어울리죠? 네.
지금 무지무지하게 덥습니다만은 주위의 풍경이 그 더위를 죄다 식혀주는 그런 기분입니다. 예. 여기는 창덕궁 후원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예.
400살 된 나무들이 많습니다. 뽕나무도 아까 400살 된 뽕나무도 있죠. 그 다음에 지금 공간 안에 750살 된 향나무도 있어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굉장히 나이가 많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아름다운 곳입니다. 네. 지금
그 따라서 사진도 찍으시고 저희가 천천히 걸어가지고 반대편 도착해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연과 그리고 사람이 지은 누각들, 병풍 누각, 그리고 팔각 누각, 여러 형태의 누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저 누각조차도 사람이 인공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딱 맞춤으로다가 이 자연 속에 정확하게 너무나 아름답게 조화롭게 한 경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동하면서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 뒤쪽으로도 또 누각이 또 하나 보이죠? 네. 저 위쪽으로. 그냥 들이대는 곳마다 그냥 경치입니다. 자, 이 연지 주위로 여러 건물들이 보이죠? 네, 이것은 관람정이라고 부릅니다. 네, 여기는 존덕정과 폄우사가 있는 곳입니다. 예, 이 부근 후원 안에서 가장 늦게 지금의 모습을 갖춘 곳이라고 그러네요. 예. 자, 한가로운 걸음으로 연지를 따라서 거닐다 보니까 저기 존덕정이 보입니다. 1644년에 건립된 이 존덕정. 이 반도지 일대에서는요, 가장 오래된 건물입니다. 네, 맑은 물도 이렇게 옆으로 흐르고 이게 반도지입니다. 네, 이 주변에는요, 뭐 공식적인 행사를 위한 건물 같은 건 없고요. 예, 국왕이 개인적으로 사색을 즐기거나 잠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존덕정에서 관람정을 내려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폄우사라는 건물입니다. 폄우라는 뜻은 어리석음을 고치다라는 뜻입니다. 네, 다시 존덕정 내부의 모습입니다.
저 벽 쪽으로 현판이 하나 걸려있죠. 예, 정조가 직접 지은 글이 저기 새겨져 있답니다. 예, 천장 중앙에는 쌍용이 여의주를 희롱하는 그림이 보입니다. 자, 맑은 물이 쉴 새 없이 이렇게 흐르고 여기가 반도지입니다. 반도지 옆에 자리 잡은 존덕정. 이 일대에서는 가장 오래된 건물이라고 합니다. 자, 연지에 있는 관람정 옆쪽으로 보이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존덕정에 사람들이 앉아서 쉬고 있네요. 워낙 날씨가 더워가 부채질에 여념이 없습니다. 자, 폄우사를 다시 봅니다. 자, 일자형 건물로 맞배 지붕을 하고 있지요. 예, 효명세자가 자주 머물던 곳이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공예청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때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장소인 연경당으로 저 오르막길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연경당 쪽으로 가기 전에 승재정을 잠시 둘러봤습니다. 승재정은 경복궁의 향원정과 비슷한 분위기를 내고 있는 구한말 양식의 건물입니다. 자, 오늘 일정의 마지막으로 창덕궁 후원에 있는 연경당을 향합니다. 네, 궁궐 속에 존재하는 사대부집 형태의 연경당입니다. 효명세자가 부친인 순조를 위해 지었다고 하네요. 연경당이라는 이름은 순조에게 존호를 올리는 경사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예, 연경당은 여기 집들 전체를 지칭하기도 하지만은 사랑채의 당호입니다. 이 선향재는 본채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고 서재로 사용되던 건물입니다. 예, 연경당은 왕을 위한 건물로 지어졌지만 단층을 생략하고 소박한 모습을 한 게 특징입니다. 이 연경당은 고종과 순종 때인 그 연회 공간으로 자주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외국 사신을 접견하고 연회를 베풀기도 했다네요. 1884년 갑신정변 때는 청나라 군대에 쫓긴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등 개화파 순회들이 고종을 모시고 잠시 이 연경당으로 피신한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창덕궁 후원에서 아름답게 자리를 잡은 곳 연경당과 의두합 그리고 폄우사 일대를 찾아서 22살이라는 짧은 생을 살았지만 세도정치를 극복하고 조선 왕실의 부흥을 위해서 분투한 효명세자를 특별히 기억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창덕궁 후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레드 타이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